This one 이게 이 스토리에서만 눈 내리던 그 밤 겨울 향이 배어서 더 눈부신 우리의 에피소드다. 매일이 마지막인 듯이 함께라면 어디든지 사랑이란 걸 끝도 없이 주고받고 나눴어, 그치? 서로만 있은 마음이 시릴 날이 없던 우리. 넌 always 내겐 마치.
네, 보건간호과 1학년 학생들의 유쾌한 학교 생활까지 볼 수 있는 깜찍한 영상이었습니다. 다음은 촛불 점화 순서입니다. 본교 송명주 교감 선생님과 보건간호과 김현희 선생님께서 실습을 앞둔 우리 학생들에게 용기와 격려를 주기 위한 촛불 점화를 해주시겠습니다.
이제 간호과의 상징 영 나이팅게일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올해 영 나이팅게일 학생은 보건간호과 3학년 신채영 학생입니다. 나이팅게일의 정신을 이어가기 위해 작년 졸업생 리빅토리아 학생이 모교를 방문하여 올해의 영 나이팅게일에게 촛불 점화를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 나이팅게일은 나이팅게일의 숭고한 간호정신과 나이팅게일의 등불을 계승하기 위하여 입장하게 됩니다. 지금으로부터 150여 년 전 플로렌스 나이팅게일이 입었던 그 시대의 복장을 재현하고 단상에 준비된 초에 점화를 하게 됩니다. 촛불의 의미는 자신의 몸을 태워 어둠을 밝히고 간호 대상자들에게 희망과 빛을 주는 나이팅게일 후예로서의 첫 발을 내딛는 의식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번 행사의 꽃인 촛불의식 순서입니다. 김서영 외 40명의 촛불의식이 있겠습니다. 선서생, 기립. 선서생들은 2명씩 앞으로 나와 영 나이팅게일로부터 촛불 점화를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본시 나이팅게일 선서식은 이전에 가관식이라고 칭했던 행사의 일종입니다. 간호학을 전공하는 학생들이 임상 실습을 나가기 전 간호사의 상징이었던 하얀색 간호사 캡을 선배들로부터 이어받는 것을 유래로 한 행사입니다. 최근에는 임상에서 캡 사용이 없어지면서 나이팅게일 선서식이라고 하는 그 명칭을 변경하였습니다. 나이팅게일 선서식은 임상 실습을 나가기 전 생명사랑과 봉사정신을 실천하겠다고 다짐하는 행사입니다. 크리미아 전쟁 당시 열악한 환경에도 불구하고 등불 하나에 의지하여 병실을 다니면서 부상당한 병사들을 돌보며 등불을 든 천사 플로렌스 나이팅게일의 숭고한 박애 정신을 이어받기 위하여 오늘 이 자리에서 나이팅게일 정신의 상징인 등불을 초로 대신하여 밝혀봅니다.
다음은 나이팅게일 선서가 있겠습니다.
선서.
선서.
나는
일생을 의롭게 살며 전문 간호직에 최선을 다할 것을 하나님과 여러분 앞에 선서합니다.
나는
인간의 생명에 해로운 일은 어떤 상황에서도 하지 않겠습니다.
나는
간호의 수준을 높이기 위하여 전력을 다하겠으며 간호하면서 알게 된 개인이나 가족의 사정은 비밀로 하겠습니다.
나는
성심으로 보건의료인과 협조하겠으며 나의 간호를 받는 사람들의 안녕을 위하여 헌신하겠습니다.
바로.
모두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오늘 선서생들을 축하해주기 위하여 소중한 시간을 내어주신 선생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차렷! 경례. 다음은 영 나이팅게일 퇴장이 있겠습니다. 전문 간호인으로서의 첫 발을 내딛는 뜻깊은 자리를 축하하며 고통받는 환자들에게 사랑을 실천하고 주변을 알리며 숭고한 간호정신을 실현할 수 있는 참된 보건 의료인으로 성장해 나갈 것을 기대해 봅니다.
다음은 본교 최요한 교장 선생님의 환영 인사와 축사가 있겠습니다. 차렷! 경례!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몇 시간 전만 해도 1분도 가만히 못 있고 나하고 장난치던 정한이 등등 오늘 아침에 오늘 여기서 서서 엄숙한 모습을 보니까 아, 드디어 이제 간호원이 되는 모양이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느 병원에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20대 후반처럼 보이는 간호사의 음성이 나의 뇌리를 때렸습니다. 평범한 인사말인데도 그의 음성은 기분이 좋아질 수밖에 없는 음성과 톤이었습니다. 영혼이 가득한 인사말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그 간호사를 볼 수밖에 없는 인사말. 아마 오랜 기간 동안 나의 기억에 남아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나이팅게일의 정신은 몸과 마음을 바쳐 있는 힘을 다하는 헌신과 희생입니다. 촛불을 들고 다짐합시다. 헌신과 희생하면 경산제일고등학교 보건간호과다라는 것을 확인시킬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복잡하고 유혹이 많은 지금의 여러분의 삶에서 몸 건강, 특히 여러분의 마음과 정신을 지키고 건강하게 삶을 이루기를 소망합니다. 이 자리를 준비하기까지 수고하신 김양희, 김연희, 김원영, 장한나 선생님, 그 외에 선생님들 많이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2024년 10월 7일 경산제일고등학교 교장 최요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정교회장 최민경 학생의 축하 메시지가 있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전교학생장 최민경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특별한 날을 함께 축하하게 되어 정말 기쁩니다. 보건간호과 학생 여러분, 그동안 학업과 교내 실습에서 보여주신 열정과 헌신에 진심으로 존경을 표합니다. 여러분은 오늘 영 나이팅게일 선서를 통해 보건과 간호의 길에 첫 발을 내딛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사람들을 돕고 돌보며 따뜻한 마음과 지식을 나누는 멋진 보건 의료인으로 성장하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힘든 순간도 분명 있겠지만 지금의 다짐과 여러분의 꿈을 잊지 말고 끝까지 노력해주세요. 학생회에서도 항상 여러분을 응원하고 함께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어서 선서생들을 축하해주고 격려해주기 위하여 본교 2학년 학생들이 준비한 축하 선물 전달식이 있겠습니다. 1, 2학년 학생들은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2학년 학생들은 각자 후배들 앞으로 나와주시길 바랍니다. 보건간호과는 선후배 간의 자매 결연을 맺고 실습을 앞둔 후배들에게 축하와 함께 응원을 담은 작은 메시지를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마음이 담긴 선배들의 메시지와 응원은 실습을 앞둔 학생들에게 많은 용기와 격려가 되리라 생각됩니다. 자, 준비한 선물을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2학년은 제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교가제창이 있겠습니다. 3학년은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교가는 1절만 부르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선서생들을 축하해주기 위하여 바쁘신 중에도 많은 도움을 주신 학부모님과 선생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의 선서식을 시작으로 선배들과 어른들 앞에서 앞서 서약한 약속을 성실히 수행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제12회 영 나이팅게일 선서식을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학생들과 담임 선생님께서는 기념 촬영이 있을 예정이오니 자리에 잠깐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